꿈을 현실로 만드는 대림대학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림대학교 입학 전형 안내, 우리 같이 들어볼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문학사 신입생 충원율 백 퍼센트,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문학사 재학생 충원율 구십삼 점 구 퍼센트, 졸업자 취업률 이 년 연속 팔십 퍼센트. 이게 바로 대림대학교야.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림대학교에서는 수시 이천백육 명, 정시 여든네 명, 총 이천백구십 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유전공학과와 치위생과가 새롭게 신설되는 등 몇 가지 주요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그럼 전형별로 모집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시 전형입니다. 스포츠 재활학부의 경우 수시에서는 정원 내 일반 전형으로 진행됩니다. 본 전형은 학생부 사십 퍼센트에 서류 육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평가합니다. 이 전형에 지원하고자 하는 자는 자신이 지원하려는 분야에 맞는 서류를 택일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정원 내 특별 전형은 일반고 전형과 특성화고 전형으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일부 학과를 제외한 대부분의 학과는 본 전형에 해당하며 본 전형은 학생부 백 퍼센트로 평가하게 됩니다. 방송음향기술과와 영상디자인과, 항공호텔 관광과는 학생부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로 평가합니다. 제과제빵과와 호텔조리과는 면접 위주 전형으로 학생부 사십 퍼센트에 면접 육십 퍼센트를 반영해 평가합니다. 수시 전형 지원 시에는 두 개 학과 또는 두 개 전형의 복수 지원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정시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정원 내 일반 전형에서 스포츠 재활학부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는 수능 백 퍼센트로 평가합니다. 스포츠 재활학부의 경우 실기 육십 퍼센트, 수능 사십 퍼센트로 이루어지며 실기는 세 개 종목에서 우수 취득 점수 두 개를 반영하게 됩니다. 정원 내 특별 전형은 대학 자체 기준에 의해 제과제빵과를 제외한 전체 모집 단위에서 학생부 백 퍼센트 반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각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학생부는 교과가 팔십 퍼센트, 출결이 이십 퍼센트로 반영됩니다. 교과 성적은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다섯 개 학기 중 우수 두 개 학기 전체 교과목 석차 등급을 반영합니다. 출결은 일, 이 학년 미인정 일수를 모두 반영하게 됩니다. 면접 평가의 경우 한 학생당 삼 분 내외로 이뤄지며 블라인드 방식의 인적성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전년도 면접 기출 문제는 대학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모집 요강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고민되시는 당신. 입학이 취업이다. 대림대학교.